여기 열심히 살수록 불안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완벽하지 않으면 잠이 오지 않는 사람들도 있죠. 자, 오늘은 열심히 살수록 모두에게 인정받지 못하는 기분이 드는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나를 몰랐기 때문이다. 영화 대 영화인 줄 아셨죠? 북경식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수민 씨.
호구는 내가 할게. 루팡은 누가 할래?
대학교 때는 장학금 받아가면서 수업 한번 빠지지 않고 월세, 차비, 용돈 스스로 아껴 벌었죠. 참 잘 자랐다. 잘 자랐어. 누가 그랬나요? 에스엔에스는 인생의 낭비라고. 친구들 인별그램 보면서 기분이 뒤숭숭한 수민 씨. 다들 즐기며 사는 것 같아 답답하기만 합니다. 아이고 수민 씨, 다들 그럴듯한 것들만 피드에 올리는 거예요. 토닥 토닥. 대학을 졸업하고 일찍 취직한 우리 수민 씨. 일을 배운다는 생각으로 내일도 내일, 내일도 내일 꾸준 일을 도맡아 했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드디어 후임이 들어오고,
이대리님, 오늘 생일 맞으시죠? 이거 좀 드시면서 하세요.
넌 내게 모욕감을 줬어. 누구나 잘 챙기고 일도 잘하는 만능 신입사원을 보면서 수민 씨는 갑자기 자괴감에 빠집니다.
나는 뭐하며 산 거지? 소처럼 일만 하다가 평생 늙어 죽는 건가?
단지 후임 때문만은 아닌데 갑자기 쓸쓸함이 몰려옵니다. 분명 모든 상황이 나쁘지도 않은데 괜히 우울하고 속상하고 뭐하고 있는 건가 싶을 때 뿅뿅 적신호가 들어오기 쉽습니다. 이때 조심하셔야 합니다. 참 이상한 것이 개미처럼 열심히 살수록 보람 있다가도 갑자기 극도로 불안해진다는 겁니다. 근데 사실은요, 사람들은 불안할수록 그 틈을 메우기 위해 자꾸 무언가를 하게 되죠. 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아. 토리 하긴스의 자기 불일치 이론에 따르면요, 우리는 이상적인 자아, 당위적인 자아, 현실의 자아가 있습니다.
좋은 대학 가고 싶어.
대기업 입사하고 싶어.
이상적인 자아는 무언가를 하고 싶다로 많이 표현되죠. 저 경식이는요, 소소하게 로또 일 등이 되고 싶네요. 어머나, 진짠데. 당위적인 자아는 무언가를 해야 한다라는 동사로 표현되죠.
우리 집을 먹여 살려야 해.
애를 잘 키우는 아빠가 돼야 해.
어떤 역할을 수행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시궁창, 엉망진창. 보통 현실과 이상이 일치하는 경우는 거의 없죠. 이런 상황이면 어떻습니까? 우울하고 현실을 회피하고 싶지는 않나요? 그렇다면 당위적 자아와 현실의 자아가 충돌한다면 계획대로 되지 않는 것이 인생이어라. 참 인생 험난합니다.
내가 왜 이러지? 원래 이런 사람 아닌데.
이렇게 자아들끼리 투닥투닥 하다 보면 당위적인 나에게만 빠져 스트레스가 폭발하는 거죠.
집에 가진 게 없으니 얼른 돈을 모아야 해.
어떻게 보면 당위적인 자아를 이룰 수 없는 건 당연할지도 모릅니다. 당위적 자아에는 조건이 붙기 마련이니까요. 타인이 붙여준 이 조건들은 충족하기에는 난이도가 최상입니다.
결국 열심히 달리다 game over 당하는 거죠. 이렇게 다른 사람의 조건에 맞추다가 현타 지대로 오고 우울감에 빠지게 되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여러분, 혹시 자가면역 질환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명칭은 생소하지만 개념은 쉽습니다. 우리 몸에는 면역 항체라는 놈들이 있는데요. 이것들이 일을 이상하게 합니다. 내 몸에 있는 정상세포를 나쁜 세포로 착각을 해서 이 정상세포들을 공격하는 질환이죠. 결국 셀프 시련을 주는 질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살면서 무슨 일이 생기면 나도 나를 탓할 때가 많지 않나요? 근데 내가 내 편 안 들어주면 누가 내 편 들어준답니까? 지금 이대로의 나를 사랑하는 마음가짐 아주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나를 증명하기보다는 그냥 나는 나 자체로 살아가는 거, 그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 나를 몰랐기 때문이다 에서는요, 심리학을 기반으로 내 삶에서 만족하지 못하는 부분들을 아주 정확히 분석하고 나를 더 돌아볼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여러분들도 이 책을 통해 왜곡된 내 모습을 지우고 이제껏 몰랐던 문제를 해결하는데 한 발 더 다가가면 어떨까요? 나를 몰랐기 때문이다.